지구지구 TV.
이거 뭐예요?
네.
슬라임이에요. 지금부터 가린이와 슬라임 만들기 놀이할 거예요. 시작! 예! 모든 게 신기하지, 가린아.
네.
이게 뭘까요? 이거는 수제 슬라임인가 봐요, 다. 신기하다.
엄마 이거 눌러주세요.
한번 열어볼까요? 개봉을 해볼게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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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이, 슈이, 슈이. 이, 이, 어, 어딨다. 오, 신기해.
어때?
내 집 입구에. 오, 오, 네.
침까지 나왔어.
응?
느낌 어때?
이상해.
<laughs>
아, 이거 봐, 엄마. 오, 재밌네.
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모아주세요. 가루를 합치는 거야, 가린아. 이렇게.
오, 왜 이렇게 시원해.
이상해. 이거를 가루를 합치는 거야.
보들보들해.
보들보들해? 그렇게 해야 되겠어.
아니요.
도와줄까? 이걸 도와줄게요. 요 슬라임은 툭툭 끊어지고 구슬이 나뒹굴어서 가린이가 구슬 빼기에 하고 있어요. 구슬 빼기.
레몬 냄새도 난다. 그치?
응.
그치? 레몬 슬라임이라서 그런가 봐.
응.
중인 가린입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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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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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요. 재밌다? 그것도 뜰까? 해, 열어봐봐. 오. 그래, 담을 거야? 그것도 손으로 끊어야 될 것 같아. 손으로 여기에다가도 하고. 으흠.
엄마 이거 어디서요?
다 섞어보기로 했어요. 이렇게 포슬포슬하게 가린이가 집중해서 엄청 잘하고 있어요. 재밌나봐요. 가린 재밌어요?
네.
<laughs> 우와, 그거 뭐야? 요거는 롤리 아이스로 슬라임이에요. 또 같이 쓸까요?
응. 엄마 이거 오고 있대.
단단하다. 되게 단단하다. 단단하면서 말랑한?
그 소리 어디지?
가린 손이 어딨지?
아, 어? 소리 넓지?
어, 소리 났어.
이렇게. 짜잔.
젤리 같아.
어.
젤리 같아.
응. 짜잔.
짜잔. 이렇게 단단하게 굳어서 왔어요. 이거를 같이 섞어볼게요. 가린아, 이거 같이 섞자. 저것도 같이 뿌릴까 합니다.
자.
주세요. <clears throat> 아주 예쁜 슬라임을 만들어 볼까요? 우와, 반짝반짝 빛난다, 가린아. 와, 엄청 예뻐. 반짝반짝. 엄청 예쁘다.
뭘?
찾다.
다 합쳤어요. 반짝이들을. 그랬더니 더 재밌게 놀 수 있는 요소가 생겼습니다. <gasps> 찾았어!
찾다. 응.
<laughs> 가린아, 다른 것도 방울 이런 것도 뿌릴까, 여기에다가?
내가, 응, 내가 보여줄게.
응. 뿌려주세요.
응.
그것도 뿌릴까요? 조심해.
어디게?
어디게? <laughs>
응, 보여줬다. 여기 찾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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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안에. 뭐지?
우와, 뭐야? 이거 뭐야? <laughs> 대박.
가이시야.
가린이 성이야?
응.
우와, 가린이 성 만들었어요?
네.
우와.
한 번 더 할까?
한 번 더 만들어 볼까요?
응.
예쁘다.
그 어디 또?
거기 불.
아, 잠깐만. 짜잔.
짜잔.
어디?
이렇게 성 만들고 놀겠습니다. 안녕.
내가 TV
좋아요와
구독 눌러주세요. 내가 TV 구독 눌러주세요. 내가 TV 구독 눌러주세요.
꺼꺼꺼.